10페이지부터
45요.
45번,
48이요.
48,
52요.
52,
51이요.
61, 51,
51. 저 61이요.
61,
70.
70.
네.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을 정리를 싹 한번 해보면은 두 점 사이의 거리, 잠깐만, 수고했어. 들어가. A x1, y1, B x2, y2의 거리를 구하라고 하게 되면 루트를 씌우고 x끼리 뺀 거의 제곱 더하기 y끼리 뺀 거의 제곱이에요. 오케이? 이게 거리고요. 그 다음에 내분점 A x1, y1, B x2, y2가 있을 때 이걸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을 구하라 라고 하면 공식이야. M 플러스 n분의 항상 앞에 거부터 곱해. 앞에 거부터. 그래서 mx2 nx1 외워야 돼. my2 더하기 ny1. 이 앞에 거부터 항상 곱하면 돼. 앞에 거부터. 앞에 거부터. 그래서 중점은 가운데 점이니까 둘을 더해서 2로 나누면 돼요. 2로 나누면 돼. 오케이? 그 다음에 교과 외과정으로 외분점이 있었는데 A, B를 x1, y1, x2, y2 이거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거.
M 대 N으로 외분한다라면 요거랑 똑같은 공식인데 뺄셈이라고. M 빼기 N, M 빼기 N 역시 앞에 거부터 보니까 MX2 빼기 NX1, MY2 빼기 NY1 이렇게 외분점. 그 다음에가 무게중심. A가 X1, Y1, B가 X2, Y2, C가 X3, Y3일 때 요 무게중심. 그럼 G는 어떻게 구하냐? 다 더해서 3으로 나누지. 이렇게. 근데 이게 중점, 중점, 중점을 이어서 만든 삼각형의 무게중심과도 일치하고 또 길이를 똑같이 M 대 N, M 대 N, M 대 N으로 만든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이랑도 일치해. 그죠? 오늘도 출제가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 중학교 때는 평행사변형 되게 많이 배웠는데 지금은 하나만 하면 된다. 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걸 뭐 한다? 2등분한다. 그래서 항상 적을 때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쓰는 거야. A, B, C, D 이렇게 쓰게 되면 AC의 중점과 BD의 중점이 일치한다. 중점이니까 더해서 나누기 2를 하면 되는 건데 어쨌든 중점이니까 더해서 나누기 2 한 거랑 더해서 나누기 2 한 거랑 같다는 얘기는 이거랑 이거랑 더한 거랑 이거랑 이거랑 더한 게 같다고 봐도 되죠. 그냥 합이 같다고 봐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마름모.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의 일종이야. 평행사변형에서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아져서 나온 거야. 그러니까 역시 대각선이 서로 다른 걸 뭐해? 2등분해. 그냥 2등분을 하는 게 수직 2등분이야. 이 거리랑 이 거리 같고 요 거리랑 요 거리 같고. 그러니까 이거는 대각선이 서로 다른 걸 2등분하는 게 끝이 아니라 뭐가 또 같아야 돼요? 네 변의 길이가 같아야 돼. 마름모는 하나가 더 들어가는 거야. 하나가 더 들어가. 그 다음에 중선 연결 정리. 파포스. 중선 연결 정리. A, B, C가 있으면 BC의 중점이 M이야. 그래서 이걸 익게 되면 이 거리랑 이 거리랑 똑같잖아. 그래서 길이를 A, B, 이걸 C로 하든 이걸 C로 하든 상관이 없죠. 그럼 얘를 C로 하면 요게 M이지. 그지? 눈따야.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2의 M제곱 더하기 C제곱 이렇게 돼. 알겠어요? 우연아, 이거 갔다 올래?
네?
바나에서 찾아올 수 있어?
저 어딘지 몰라요. 저 7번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혼자가 M제곱 더하기 C제곱의 2배. 알겠어요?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M제곱 더하기 C제곱의 2배. 어? 자, 이거에 이제 활용이 있는데 오늘 어려운 문제로 출제를 했거든요. 미리 얘기하는 거야. 3등분점이 있어. 뭐라고? 이거를 몰래 누가 보고는 어렵다고 막 징징거리던데 이게 3등분점이 있어요. 예? 그러면 공식이 있는데 그 공식은 안 알려줄 거야. 그럼 어떻게 하냐면 이 삼각형에서 한번 보고 이걸로 또 이 삼각형에서 한번 보고, 그러니까 빨간 거에서 여기를 A, B라고 놓고 얘를 C라고 놓고 얘를 M이라고 놓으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2의 M제곱 더하기 C제곱 공식이 나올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이 파란 거에서 여기를 N이라고 놓으면 역시 C니까 M제곱 더하기 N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의 몇 배? 두 배가 나올 거 아니에요. 얘네 둘을 연립해서 보면 되는 거야. 알겠어요? 얘네 둘을 연립해서 보면 돼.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중학교 2학년 과정이었던 게 있죠? 각의 이등분선. 하트공댕이. 어? 각의 이등분선. 각의 이등분선. 여기가 A, B, C, D라고 놓으면 A 대 B는 C 대 D 이렇게 성립하지. 이게 다야. 그리고 이제 자취의 방정식인데 자취의 방정식은 공식이 아니잖아. 구하고자 하는 점을 x, y로 놓고 식을 정리하는 거니까. 그러면 지금 외워야 될 게 많죠. 공식이니까. 이걸 외워야 돼요. 외워서 본인이 이렇게 쭉 쓸 줄 알아야 돼. 어쩔 수 없어. 이해만 하는 게 아니라 외울 건 외워야 돼. 오케이? 다 적혀 있는데 책에 어떤 걸 쓰는 거야?
외부 외부 적혀 있어요?
응? 응. 적어야지. 됐어. 자, 45번 볼게. 지운다.
A, B를 이은 AB가 Y축에 의하여 M 대 N으로 내분될 때, 자, 이거는 예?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Y축, 오케이? A가 마육이야. X좌표가 마육이니까 이쪽에 있을 거야. 그 다음에 위에 이렇게 있다. B는 X좌표가 양이니까 이쪽에 있어. 이렇게. 그래서 AB를 이은 선분이 Y축에 의하여 M 대 N으로 내분된대. 그러니까 이 길이 대 이 길이가 몇 대 몇? M 대 N이라는 거야. 자, 중학교 2학년 때를 떠올리시면 돼요. 여기에서 이렇게 수선 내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수선 내리면 이 삼각형, 이 삼각형 둘이 뭐지? 둘이 뭐지? 크게. 합동은 아니고 닮음이지.
8,
닮음이지. 그럼 요 길이가 몇이죠?
6,
길이 6. 이 길이 몇이죠? 5요, 5. 5. 어? 둘이 닮음인데 이 빨간 변이랑 이 빨간 변이 대응변이지. 그러니까 이 빨간 변의 길이의 비가 바로 뭐야? 닮은 비가 되는 거지. 닮은 비라고. 그럼 M 대 N이라는 것도 결국은 뭐예요? 닮은 비잖아. 그게 몇 대 몇이라는 얘기야.
0.
알겠어요? 이렇게 푸는 거야. 알았지? 네? 버블. 넣었어.
네?
또 아이스 아메리카노 또 누가 있었는데? 라떼. 라떼, 라떼, 라떼. 아닌데?
우리도 찜닭이랑
흑당이다, 이거.
우동인가? 우동은 아닌 것 같아.
어, 어제 뭐 얘기했는데?
응.
그 친구가 인스타그램 계정 있는 것 같아. 너 어느 그 뭐 슈퍼 봤어요? 아, 그거 세종. 어, 세종 FMC. 그거 맞는 거 같아. 그리고 가끔씩 가끔씩.
어, 어제, 아, 오늘 우리 그거
저녁에 레인보우
뭐가?
레인보우 94? 아니, 이게 색깔 맞지? 근데 이게 너무 레인보우 94가 그냥
지금 들어가지도 않아.
이러면서 레인보우
됐어요? 빨대 깨졌지? 괜찮아? 됐나요? 쓰레기 줘봐, 쓰레기.
이게
어? 57? 57?
나
58,
근데 최저가
18?
다음 48번. AB의 연장선 위에야. 뭐라고?
연장
바깥이란 얘기지, 바깥. AB 대 BC가 1대 2. 인정?
네.
AB 대 BC가 1대 2.
이게 역시 두 개야. A, B 대 BC랬어. 하나는 기본적으로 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쓸 수 있어. 그죠? 맞아요? 또 하나는 A, B 대 BC, A, B 대 BC 이렇게 해서 1대 2가 될 수 있겠죠. 이해되세요? 그럼 여기가 A가 마이너스 1,2고요. B가 1,4야. 이때 C잖아. 여기에서는 제가 어떻게 푼다 그랬지? 외분으로 푸는 게 편하다 했지? 예. A, B를 몇 대 몇으로?
3,
그치? 3대 2로 외분하는 거란 말이야. 외분. 그러니까 빼면 3 빼기 2분의 3, 1은 3. 마이너스 1을 빼니까 플러스 2. 3, 4, 12. 빼기 4 이렇게. 알겠어요? 그러니까 5,8이 되는 거야. 알겠죠? 5,8이고요. 여기에서는 A가 마이너스 1,2, B가 1,4지. 역시 외분이 편하기는 한데 내분으로 풀 거다 그러면 보세요. 전체가 2고 얘가 1이잖아. 그럼 얘도 몇이 돼야 돼?
예,
1이 돼야 되지. 달리 말하면 CB의 뭐예요?
네,
중점이야. 그러니까 2분의 x 플러스 1이 마이너스 1이고 2분의 y 플러스 4가 2란 얘기 알겠어? 그래서 x 플러스 1은 마이니까 x는 마이너스 3, y 플러스 4는 4니까 y는 0 이렇게 구할 수 있죠. 그래서 두 개가 나왔는데 모두 고르면이니까 5,8이랑 마3,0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거죠. 되니? 돼요? 안 돼요? 고개를 끄덕여 가로젓지 말고.
네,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된다고요.
아, 책 분리 안 했어?
네, 네.
그냥 그렇게 들고 다닐 거야?
그렇게 해야죠.
다음 51번. 지금다. 마름모가 아니라 평행사변형이야. 평행사변형. 그럼 항상 어떻게 식의 반대방향으로 쓰겠지. 시작점은 어디든 관계없어요. 그럼 여기를 A, B, C, D라고 쓰면 A, 4, 1, 1, B, 2, 마이너스 3, C 중점이 일치. 그러니까 얘랑 얘랑 더한 거 A 더하기 B는 X끼리 더한 거니까 1 빼기 3에서 마이너스 2가 되고 4 플러스 2는 Y끼리 더한 거니까 1 더하기 C가 되죠. 그러니까 A 더하기 B는 그대로 마이고 이 C 넘어가면 5가 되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다 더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3이야. 이동안 제가 유튜브 알려드렸죠. 잘 안 될 때는 다시 보세요, 꼭. 됐어요. 제가 출근하다 보면 이제 출근길이 한 여러 가지 되는데 길이 막히면 이제 한강을 중심으로 해서 위에 길이 강변북로라고 하는 거고 아래 길이 올림픽대로거든요. 근데 올림픽대로는 진짜 항상 막혀. 항상. 그래서 위로 오는 길이 많아. 그래서 강변북로로 오게 되면 잠실 쪽을 지나서 오는데 잠실에 이제 제가 근무를 했던 동네니까 거기 잠실중학교라고 있거든. 근데 잠실중학교 교복이 니네랑 비슷해요. 지금 니네 다 남색이잖아.
미안해.
잠깐만. 공부하고 있어. 5분이면 돼.
그 뭐지
아,
그 원래
아니, 햄버거 아니 나 이거 지금
햄버거는 햄버거 햄버거는 편하게 여고인 줄 알겠어.
아니, 아니, 여고인 아니, 그게 아니고 여고에 편안함 뭘 가지고 그래.
아니,
진짜 개 편해.
남자애들은 그냥 남자애들은 조금 불편한데 그래도 막 심하진 않아. 근데
아, 이게 또 오래 걸려요.